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당신의 거룩한 전에서 예배 드리게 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일이요, 우리의 믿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현존을 경험하는 성도들이 지난 주일보다 더 많아지게 하옵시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 지음을 받기를 원하는 간곡한 기도와 헌신을 결단하는 예배가 되게 성령이시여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강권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 일은 성령을 따라 사는 일이요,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동대문에 사랑하는 가족들, 그 영혼의 생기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들의 죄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다시 소생하는 놀라운 신비한 사건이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들이 의기소침해서 생의 의욕을 잃어버렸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이 그들의 육체와 물질적인 문제를 넘어서는 놀라운 놀라운 일을 일으키게 해 주시옵소서. 모두가 다 경제 문제에 홀려서 경제가 무너지면 인생이 무너지는 것처럼 모두 전전긍긍하고 암중모색하고 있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경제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로되 경제가 그들의 인생의 전부가 아님을 깨닫게 하옵소서. 경제를 넘어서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이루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만나로 먹이시고 메추라기로 먹이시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어떻게 보살펴 주는가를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몸으로 느끼는 이런 놀라운 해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는 지금 만사 형통하는 것, 그런 생활을 해오다가 이런 위기에 봉착하여 싸우니 이제 우리는 이 세상만 즐기다가 이 꼴이 되었음을 깨닫고 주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동대문의 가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쓸 것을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며 우리가 이 세상에 죄악의 힘을 힘입지 아니하고 불의한 권세의 도움을 받지 아니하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올바른 인간을 갖고 가며 수고한 대로 먹는 축복을 다시 회복하는 천구백구십팔 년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불행을 겪는 사람들, 병든 사람들과 그리고 삶의 희망을 잃어버리고 암담한 가운데 단식하며 사는 사람들에게 우리 모두는 더 가까이 그들의 친구가 되고 이웃이 되고 형제 자매가 되는 즐거움이 있게 하옵소서. 있는 자와 더불어 없는 자가 사는 세상, 없는 자와 더불어 있는 자가 사는 세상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건강한 자는 병든 자와 더불어, 병든 자는 건강한 자와 더불어 이 세상을 일으켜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인생의 대본임을 배우고도 이 시간 여기 머리 숙여 싸우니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주님, 우리의 그릇됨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안에 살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사는 신비한 예배가, 은혜로운 예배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해안을 남긴 채, 해안을 그대로 지닌 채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주님이 동행하심을 믿는 기쁨으로 이 자리를 일어설 수 있도록 이 예배의 성령이 운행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모여 앉으면 심지어 목사 사무실에 모여온 분들마저도 첫마디가 경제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심각한 문제가, 제일 긴급한 문제가 경제 문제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경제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이 얘기를 하는가? 경제가 파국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 위기에서 우리가 좌절하지 않고 극복할 수 있느냐? 그것 때문에 그런 얘기를 모이면 주화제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지금 이 경제가 왜 파국에 이르러느냐, 여러 모양으로 사람들마다 진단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목사로서는 오늘 한국인이 이토록 경제적인 난국에 처하게 된 것은 육체에 속한 생각을 너무 하다가 이 꼴이 된 것이다. 물질에 관계된 생각만을 일삼다가 이 꼴이 된 것이다. 모두가 세속적인 입신과 출세, 부를 축적하는 것이 성공의 바로메타로, 표준으로 그렇게 모두 생각해 왔어요. 그 대학 입시도 할 수 있으면 좋은 일류대학의 법과대학을 가야 되고 의과대학을 가야 되고 그 다음에 경영학과를 가야 되고 공과대학으로 가야 되고, 다 따지고 보면 그것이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졸업한 뒤에 좋은 직장을 얻고 입신 출세를 해서 먹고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게 되도록 하기 위한 그런 생각입니다.
이런 육체적인 생각, 넓은 의미에서 물질적인 가치관은 여기에 집착하다 보니까 오늘 우리들은 그토록 좋아하는 돈벼락을 맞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육체에 속한 생각은, 물질적인 문제에 대한 집착은 그 결과는 무엇인가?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육체에 속한 문제들, 물질적인 문제에 속한 문제들은 모두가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일이요, 자기 행복만을 구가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결과는 모든 생물의 등식에 따라서 죽음으로 가게 것입니다. 이 점을 우리는 유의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인생을 사는 방법을 분명하게 말씀했어요. 똑같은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성령에 속한 생각을 해야 산다. 살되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다. 경쟁을 일삼지 않고 미워하고 질시하고 상대를 넘어뜨리지 않고도 살 수 있다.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다. 할렐루야. 어떤 잡지사에서 저에게 아이엠에프 시대의 목회에 대한 글을 써달라. 아이엠에프 시대라, 아이엠에프 시대라고 그래서 목회가 뭐 다른 게 있나? 그렇지만은 꼭 써달라고 그러니까 쓰려고 생각했다. 나는 세상에 나서 글 쓰다가 이렇게 답답한 글을 써보긴 처음이다. 글이 나가지를 않아요. 쓰다가 지워버리고 쓰다가 지워버리는 거예요. 똑같은, 똑같은 문제인데 왜 아이엠에프 시대의 목회냐 이 말이요. 아이엠에프 시대의 목회는 사람들의 의식을 전환시키는 거, 모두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물질을 더 좋아하고 육체적인 행복을 더 추구했던 우리 모두, 여러분 다 그렇습니다. 다 그래요. 이 거룩한 날, 이 신성한 단에서 목사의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은 다 삼 등 학교, 신학교, 나도 그 신학교 출신이야. 근데 왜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내 자신의 의식이 개혁되기를 원하고 마음이 변화되기를 원하느냐 이 말이요. 여러분 자신이 그런 사고를 가지고 살아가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야 우리보다 한 수를 더 뜨니 세상 사람들이 하던 대로 하다 보니까 이 세상은 이렇게 그 결과는 이렇게 된 겁니다. 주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 위대한 로마를 로마를 굴복시킨 사도 바울을 통해 이 아침에 말씀합니다. 육체에 속한 생각은 죽음이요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라. 동대문교회 하나님의 자녀 되신 여러분, 나의 사랑하는 친구 되시는 여러분, 우리 모두 사고의 전환, 마음의 중생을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아주 소문나쁜 여인과 더불어 우물가에서 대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 대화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예배에 관한 문제였어요. 성령에 속한 생각이 생명이요 평화를 가져온다고 그랬는데 그 성령에 속한 생각 첫 번째가 뭐냐? 예배입니다. 예배는 사람으로 하여금 영적인 존재임을 인식하게 하는 것입니다. 나는 육체적인 존재만이 아니고 나는 육체를 지냈지만은 영적인 존재다. 그것을 인식시켜주는 시간, 그 자리가 바로 예배드리는 시간이고 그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예배당에 들어와서는 예수님과 이 여인과의 대화처럼 예배에 관한 대화를 나누시지, 여기 오면 예배당에 들어와서 여기서부터 저 끄트머리 다니면서 인사하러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인사는 예배를 마치고 하라고 제가 누누이 여러분에게 타일렀습니다.
예배당에 들어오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사람답게 마음을 가다듬고 몸의 자세를 가다듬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예배에 관해서 말씀합니다. 진정한 예배는 영과 영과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서는 자신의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이 지금 무슨 말씀하고 계시는가를 듣도록 힘써야 합니다. 예배 드리는 시간에도 여전히 어떻게 하면 내가 경제적, 물질적, 그리고 육체적으로 행복을 구가할 수 있을까? 이것을 원해. 그러다 보니 모든 목사들이 그 양무리들의 소원을 성취시켜준다고 물질적인 축복의 메시지를 열심히 전했어요. 그 결과가 이 꼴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령한 예배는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현대 신학에서는 한때 하나님으로 하여금 하나님 되게 하자, 그런 운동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이 언제 하나님이 아닌 일이 있습니까? 그런데 현대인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되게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하나님 되게 하자. 무슨 말이냐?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어요. 그것은 그 당시의 종교 제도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제도를 존중해서 자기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셨습니다. 이 아들입니다. 네 자손이 바다의 모래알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이라고 약속하신 하나님, 그 아브라함에게 겨우 아들을 하나 주었어요. 그런데 그 아들을 하나님께 몸으로 산제사를 드리 바치게 됐어요. 이제 아브라함의 인생은, 역사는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인간과의 약속은 엉터리 약속이 되는 순간이었어요. 그러나 순진하고 이 믿음 좋은 아브라함은 그대로 하나님의 약속이 틀리지 않느냐 그런 반문 회의를 느끼지 아니한 채 그대로 바쳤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야훼 이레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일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밖에 없는 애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그러니까 바쳤는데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하나님이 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예배로 제물로 받지 아니하고 당신이 예비하신 제물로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싹을 잘라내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앞서가시며 준비하시고 우리와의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배는 바로 그것을 확인하고 체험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드리는 봉헌이든지 여러분의 몸으로 드리는 예배라면 여기에서 야훼 이레 하나님이 미리 앞서가시며 여러분의 인생을 준비하시고 갖고 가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로마서 십이 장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신령한 예배를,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라. 지금 우리 시대는 사도 바울 시대나 지금이나 같습니다. 무질만능의 시대입니다. 성만능의 시대입니다. 이기주의적인 사고의 시대입니다. 지금은 마음이 달라지지 아니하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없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까? 성경을 꾸준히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신학교육은 여전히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역사를 꾸준히 배워야 합니다. 그래야 자기 자신을 바로잡아갈 수 있습니다. 역사를 모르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바로잡을 줄을 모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몸담고 살고 있는 이 세계가 어떤, 어떤 실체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로마서 십 장에서 사도 바울은 말했어요. 유대인은 하나님을 섬기는 열심은 있었으나 올바른 지식은 모자랬다. 그 결과가 하나님을 죽이고 말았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말았다. 동대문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만일 진정한 의미에서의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없다면, 그런 지식을 가지지 못한다면 여러분이 열심히 믿는 것이 도리어 하나님께 욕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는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 그리고 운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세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이기적인 사고를 버리고 물질 만능의 사고를 버리고 성, 섹스를 탐닉하는 이, 이런 풍조를 버리고 이런 행락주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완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성서의 지식을, 신학적인 교양을 지녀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학교육에 종사하는 사람들에게 존경을 보내고 그들이 믿음이 있다 없다 비판하기에 앞서서 그들에게 가슴을 기울이며 귀를 기울이며 들을 줄 아는 사람들, 교회 목사들의 설교에 가슴을 열고 들을 줄 알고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 되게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납니다. 그래야 성령이 여러분의 영혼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지금 이 세상의 풍조에 물들어서 생기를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풍조에 물결 치는 대로 따라 춤을 추다가 우리 믿는 사람도 세상 사람과 같아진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부터 십삼 절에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의 영성이 뭡니까? 방언하는 것입니까? 예? 신비한 환상을 보는 것이 크리스찬의 영성입니까? 부들부들 떠는 것이 크리스찬의 영성입니까? 크리스찬의 영성은 다른 사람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킵니다. 여러분의 방언이, 여러분의 환상 보는 것이, 부들부들 떠는 것이 다른 사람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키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테레사 수녀를 존경해 왔댔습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를 존경해 왔댔어요. 인도의 간디옹을 존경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을 떠났지만 아직도 우리 머릿속에, 우리 가슴속에 그분들의 자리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왜? 그분들의 사랑의 실천이, 그분들의 영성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고 있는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어제 우리 장로 수련회를 가졌댔습니다. 우리 교회가 좀 더 영성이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바란다는 요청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동대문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영성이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영성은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대할 때 다정하게 대하십시오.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 하십시오. 그가 나를 존경하면 내가 그를 존경하는 이런 플러스 마이너스 산술적인 존경을 하지 마십시오. 서로 먼저 존경하십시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조만간에 죽어갑니다. 윤리적인 실천이 없는 종교는 조만간에 역사의 유물로 남게 됩니다. 모든 열매는 배운 대로 농사 지을 때, 믿는 대로 실천할 때 그만큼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믿음만큼 실천하십시오. 여러분이 성서를 통하여 아는 것만큼 실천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믿음인 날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어 시들어가거나 싹이 말라버리는 불행한 인생은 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동대문교회 성도 여러분, 천구백구십팔 년은 한번 우리 영혼의 힘으로 우리 육체의 문제를, 우리 마음의 문제를 올바로 다스려가고 승리하는, 이 위기를 극복하는 한 본보기를 만들어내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